한 중국인 관광객의 그랜드 캐년에서 셀카를 찍겠다는 계획이 망했습니다. 그랜드 캐년 웨스트의 대변인 데이비드 레이 보이츠 씨의 말에 따르면 열두 명으로 구성된 홍콩 관광객 단체가 지난 삼월 그랜드 캐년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에스씨엠피에 따르면 이 관광객 단체는 총 일주일간의 미국 서부 여행 중 둘째 날을 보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때부터 내리막길이었습니다. 그랜드 캐년 절벽 가장자리 너무 가까이에서 사진을 찍다 클리프행어를 찍게 된 것이죠. 에이지 센트럴에 따르면 절벽 가까이에 붙어 사진을 찍으려던 마카오 출신의 오십 세 남성이 절벽 아래 약 삼백 미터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에이지 센트럴은 레이 보이츠 씨에 따르면 이후 헬리콥터로 수색해 아래로 떨어진 남성을 발견했다고 전했다며 보도했습니다. 그는 헬리콥터로 인근 병원으로 수송되었지만 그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해당 장소에는 울타리는 없었지만 절벽 가장자리로 가까이 가지 말라는 경고 표지판은 있었다고 합니다. 일본에 있는 이 식당은 사람들에게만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개들에게도 음식을 제공합니다. 소라뉴스 이십사의 보도에 따르면 야끼니쿠 우시스케라는 레스토랑은 개들과 개 주인들에게 같은 테이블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문 개훈련사와 개를 테마로 한 음식들로 개들과 주인들이 음식을 즐길 수 있도록 내부 분위기를 더욱 편안하고 즐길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들어줍니다. 소고기에서 닭고기 요리에 이르는 수의사들의 검사를 받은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음식은 인간들이 먹는 음식처럼 맛난 모습으로 서빙됩니다. 또한 이 레스토랑에서는 따라야 하는 규칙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개들은 테이블 위에서 서 있으면 안 되고 개들과 사람들이 사용하는 식기류는 다릅니다. 이는 레스토랑의 청결함을 유지시키기 위한 것이며 이렇게 함으로써 개들과 주인들은 이 레스토랑의 분위기를 한층 더 잘 즐길 수 있습니다. 만일 동물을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고기도 좋아하신다면 이곳은 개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딱 좋은 곳일 겁니다. 프레이저 와트라는 이름의 한 스코틀랜드 남성이 코마에서 깨어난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요. 이십사 시간 만에 말레이시아어로 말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 이상한데요. 그건 바로 그가 말레이시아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프레이저 와트 씨는 그의 이상한 경험담을 들려주었습니다. 차 사고를 당했을 당시 그는 이십사 세였는데요. 이 사고로 그는 목숨을 잃을 뻔했지만 생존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엔지니어인 아버지와 함께 보르네오에 살았습니다. 당시 그는 말레이시아어와 중국어로 말할 수 있었지만 천구백칠십 년 스코틀랜드로 돌아간 이후로 더 이상 쓰지 않았죠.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그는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심각한 부상으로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는데요. 코마 상태에 빠졌습니다. 와트 씨가 코마 상태에서 깨어났을 때 모든 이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갑자기 전혀 다른 말레이시아 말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에딘버그 이브닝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와트 씨는 어릴 때 말레이시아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하는 말을 의사에게 통역해 주었습니다. 사고 이후 삼십육 세였던 와트 씨는 현재는 육십 세인데요. 두통을 계속 앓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기억은 현재 영구적으로 뒤죽박죽 섞인 상태이지만 간혹 기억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일은 그가 괜찮아 보이기는 하지만 사람들이 자신을 멍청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가끔씩 그들은 그가 기억을 해내려고 할 때마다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와트 씨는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그에게 다가온 이 시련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를 배웠다고 전했습니다. 대만의 한 공장에서 일하던 베트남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한 남성이 지난 삼월 길거리에서 이 여성이 낳은 신생아를 발견한 뒤의 일입니다. 이 아기는 오십육 세인 대만 남성이 발견했는데요. 대만의 온라인 포럼에 이 여자 아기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포스팅에서 이 남성은 그가 친구들과 함께 포켓몬 고를 하다 움직이는 박스를 발견했고 고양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가까이에서 살펴보았더니 갓난아기였습니다. 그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죠. 아시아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아기를 병원으로 데려갔고 아기는 저체온증을 치료받았다고 합니다. 경찰은 또한 아기의 엄마를 추적했고 알고보니 신타이페이시에 있는 공장에서 일하는 이십 세인 베트남 외국인 근로자가 아기 엄마였습니다. 아기 아빠는 올해 초 베트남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녀는 경찰 당국에 재정적으로 상태가 좋지 않아 아기를 버리게 되었다고 이야기했으며 일자리를 잃고 쫓겨날까 임신 사실을 숨겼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여성은 현재 대만 출국 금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대만 외국인 근로자들의 권리를 위한 비영리단체 Serve the People Association의 레논 웡 씨는 토모뉴스 측에 이론적으로는 외국인 여성 근로자도 대만의 여성 근로자와 같은 권리를 가지고 있으나 외국 근로자들은 출산 관련 권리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노동, 노동기준법에 따르면 외국인 근로자와 해안가 어부들의 최저급여는 이만 삼천백 대만 달러, 한화 약 팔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대다수의 외국인 근로자들은 대부분을 고향으로 보내고 남은 돈 중에서는 그들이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준 브로커들에게 떼어준다고 합니다. 웡 씨는 또한 일부 외국인 근로자들은 운이 좋아서 임신 사실을 숨기고 아이를 낳을 수 있지만 그래도 아이를 키우거나 먹일 수 없습니다. 대부분은 어쩔 수 없이 아이를 없앤다고 합니다. 이는 대만의 시스템 문제이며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커 어정이라는 이름의 한 칠십칠 세 중국인 남성은 머리카락의 길이가 오 점 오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알고보니 아커 씨는 지난 오십사 년 동안 머리카락을 한 번도 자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며느리가 중국 쓰촨 지역에 있는 한 미용실에서 아커 씨가 머리 관리를 받는 모습을 녹화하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큐큐의 보도에 따르면 이 영상에는 미용실 직원이 감기에는 너무 길어 따은 머리를 푼 다음 머리를 감긴 뒤 말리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물론 일반적인 미용실 고객들에 비해 더욱 어렵습니다. 두세 명이 아커 씨의 머리에 달라붙어야 하고 끝이 날 때까지는 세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남성이 어디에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스물세 살 때 그는 가족들이 건강해질 것이라고 믿으며 자신의 머리를 기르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칠십 대 후반이 된 아커 씨는 머리카락을 팔면 한화 약 육십만 원을 주겠다는 제안도 받았지만 그는 이 제안을 거절하고 가족들의 건강을 선택했습니다. 매일 그는 이 따은 머리카락들을 감아 머리 위에 틀어올려 터번을 만듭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그가 긴 머리카락을 기네스 신기록에 등록해 가장 긴 머리카락의 기록을 깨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쌍둥이이지만 아버지는 다르다네요. 중국 샤먼 지역의 한 여성이 얼굴이 다른 쌍둥이 한 쌍을 출산했다 바람 피운 사실을 들켰다고 합니다. 그녀의 남편은 쌍둥이들과 관련 의심쩍어했는데요. 쌍둥이 중 한 명만이 그의 얼굴을 닮았기 때문이었죠. 이 부부가 아기들의 출생신고를 하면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유전자 검사를 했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쌍둥이들의 아버지가 다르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아내가 바람을 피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내는 결국 자신이 다른 남자와 하룻밤을 보냈다고 남편에게 실토했습니다. 애플데일리의 보도에 따르면 보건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은 극히 드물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여성이 단기간 내로 난자 두 개를 배출하면 생길 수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정자세포는 여성의 생식기 내에서 며칠 동안 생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여성이 짧은 간격으로 다른 두 남성과 관계를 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을 중복 임신이라고 하는데요. 인간에게는 이런 현상이 드물지만 개, 고양이, 소와 같은 포유류에서는 흔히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두 쌍둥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자신의 자식만 키우고 싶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이십일 세인 한 학생이 최근 중국의 인트라넷에서 그녀의 탄탄한 몸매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데일리 메일지에 따르면 청루 씨는 키가 단지 백오십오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지만 스쿼트 백이십 킬로그램을 든다고 하는데 이는 그녀의 체중보다 두 배 더 나갑니다. 킹콩 바비라는 별명을 얻은 청 씨는 중국의 비디오 플랫폼인 콰이쇼우 그리고 도우인에서 하루에 두 번 운동하는 모습을 생중계합니다. 그녀에게는 이미 삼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들이 있으며 팔로워들이 그녀가 웨이트를 하는 모습을 보려 이 두 웹사이트에 방문합니다. 대부분의 시간 동안 그녀는 코르셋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데일리 메일 측에 학급 친구가 그녀를 보디빌딩 대회에 데려간 이후 여기에 꽂혔다고 합니다. 청 씨는 현재 션양체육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으며 보디빌딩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또한 전통적으로 중국인들은 여성들이 약해 보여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남자들이 하는 걸 누가 여자들은 못한다고 했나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작은 헐크 여신은 자신의 목표가 앞으로 보다 전문적인 보디빌딩 대회에 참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대회에 참가할 때는 코르셋은 집에 남겨두고 가겠죠?